김수현, 고 김새론과의 관계 논란의 팬미팅 포기 십삼억 날릴 위기? 배우 김수현이 예정되었던 대만 팬미팅을 취소하면서 연예계의 충격파가 일고 있다. 이번 결정은 단순한 일정 조정이 아니라 그 이면에 숨겨진 고 김새론과의 관계 논란이 깊게 작용한 결과로 분석된다. 대만 현지의 찬란한 불빛 아래 기대에 부풀었던 팬들의 열정과 설렘은 단숨에 얼어붙은 듯하다. 지난 이십오일 대만의 유명 편의점 체인 세븐일레븐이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배우 김수현의 일정 조정으로 인한 팬미팅 취소를 알리자 팬들은 물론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불안의 물결이 일었다. 평소 팬들과의 소통에 적극적이던 김수현은 이번 취소 결정으로 인해 약 삼십 일 예정된 대만 팬미팅 무대에서 사라지게 됐다. 동시에 선판매된 티켓 전액 환불 및 팬미팅에서 공개될 예정이었던 엠디 상품 판매 차질 등 경제적 손실 우려가 제기되면서 추후 십삼억 원에 달하는 위약금 청구 가능성까지 거론되고 있다. 이러한 결정의 배경에는 지난 이월부터 불거진 고 김새론과의 관계 논란이 있다. 한 유튜버가 폭로한 내용에 따르면 김수현은 고 김새론과 미성년 시절부터 성인이 된 이후까지 오랜 기간 교제해왔다는 주장이 제기되었다. 당시 논란은 김수현이 고 김새론과의 관계에 대해 고인과의 만남은 사실이지만 고 김새론이 성인이 된 이후의 관계였다고 해명했음에도 불구하고 유족 측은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강하게 반발하는 등 감정의 격화가 이어졌다. 김수현의 소속사인 골드메달리스트는 안정상의 이유로 팬미팅 취소 결정을 내렸다고 밝혔지만 이면에는 논란이 불러온 이미지 손상과 미래 활동에 대한 우려가 자리 잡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현장의 스포트라이트가 한순간에 어둠에 가려진 듯 과거의 의혹들이 지금의 활동에 그림자를 드리우며 배우의 명성과 커리어에 치명적인 타격을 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 팬미팅 취소 소식이 전해지자 대만 현지뿐 아니라 전 세계 팬들은 충격과 아쉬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일부 팬들은 그동안 기다려온 특별한 순간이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버리다니라는 탄식과 함께 에스엔에스상에서는 김수현에 대한 응원 메시지와 함께 아쉬움을 표하는 목소리가 쏟아졌다. 그러나 동시에 이번 결정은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며 현실을 받아들이는 팬들도 존재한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번의 팬미팅 취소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의 김수현 활동 전반에 걸쳐 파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업계 전문가들은 논란이 장기화되면 배우 개인의 이미지뿐 아니라 소속사의 사업 전략과 관련된 대외 계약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며 이번 사건은 앞으로 연예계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이미지 관리와 위기 대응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준다고 분석했다. 한편 대만 측에서는 이미 티켓 환불 및 엠디 상품 회수 등 후속 조치에 착수한 것으로 알려졌다. 현장에서 활동 중인 대만 미디어는 팬미팅 취소 소식이 전해지자 대만 전역의 팬들이 온라인 커뮤니티에 분노와 실망을 토로하고 있다. 이미 많은 팬들이 환불 절차에 대해 문의하는 등 혼란의 조짐이 보인다고 보도했다. 팬미팅 행사 전까지 남은 시간 동안 대만 현지에서는 긴박한 분위기가 감돌고 있다. 더욱이 이번 사건과 관련해 김수현이 앞으로 어떠한 방식으로 논란에 대응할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과거 여러 차례 위기를 극복하며 대중의 신뢰를 회복했던 사례와는 달리 이번 사건은 고 김새론과의 관계 문제라는 민감한 사안이 결합되어 있어 그 어느 때보다도 치명적인 방향을 일으킬 수 있다는 분석이다. 전문가들은 논란이 장기화될 경우 팬미팅 취소에 따른 경제적 손실뿐 아니라 배우의 이미지와 브랜드 가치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며 이미지 회복을 위한 소속사의 적극적인 대응 전략이 시급하다고 지적한다. 이와 함께 일부 언론은 김수현 측이 앞으로 진행할 법적 대응과 위약금 문제에 대해서도 면밀한 조사가 필요하다고 보도하고 있다. 십삼억 원 이상의 위약금 추징 가능성이 있다는 전망은 단순히 재정적인 문제가 아니라 배우의 향후 모든 활동에 대한 불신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위험 요소로 작용할 것이다. 현장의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은 연예인과 소속사 모두에게 큰 경고가 된다며 계약서상의 조항과 법적 책임에 대한 재검토가 필요하다고 덧붙였다. 마지막으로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명의 배우에 대한 논란을 넘어 연예계 전반의 위기 관리와 이미지 전략에 대한 문제를 드러내고 있다. 각종 스캔들과 논란이 빈번한 현 시대에 대중의 신뢰와 지지를 받기 위해서는 투명한 해명과 신속한 대응이 필수적이다. 김수현과 그의 소속사가 이번 위기를 어떻게 극복해 나갈지, 그리고 대중은 이에 대해 어떤 반응을 보일지 귀추가 주목된다. 지금까지 전해진 정보들을 바탕으로 한 종합 분석 결과 이번 팬미팅 취소 및 위약금 청구 가능성은 단순한 일정 변경 이상의 문제임이 분명하다. 앞으로의 전개 과정에서 사건의 전모가 더욱 드러나게 될 것이며 김수현의 활동 복귀와 이미지 회복을 위한 치열한 공방이 예상된다. 팬들과 언론, 그리고 업계 전반의 관심이 집중되는 가운데 이 사건은 연예계의 어두운 면을 여실히 보여주는 충격적인 사례로 남을 전망이다.
국제 미디어는 이번 김수현 팬미팅 취소 사건과 관련해 전례 없는 충격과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다. 세계 주요 언론 매체들은 단순한 일정 변경이 아니라 배우의 과거 논란과 그에 따른 이미지 타격이 국제적 관심사로 부상한 것에 대해 깊은 우려를 표명하고 있다. 미국의 한 권위 있는 연예 전문지는 한국 연예계의 미묘한 위기 상황이 국제사회까지 파장을 미치고 있다며 한류 스타 김수현의 팬미팅 취소 소식은 단순한 스케줄 변경을 넘어 그가 직면한 심각한 신뢰 위기를 여실히 드러낸다고 분석했다. 유럽의 주요 일간지들은 이 사건을 두고 팬들과 계약 상대방 모두에게 큰 충격을 주는 사태라며 특히 십삼억 원에 달하는 위약금 추징 가능성이 글로벌 연예 산업 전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보도했다. 영국의 한 방송국은 이러한 극적인 상황은 한국 연예계가 겪고 있는 내부 분열과 위기 관리 문제를 국제 무대에 그대로 드러내는 결과라고 전하며 김수현과 그의 소속사가 앞으로 어떻게 이 위기를 극복할지 전 세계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다고 덧붙였다. 한편 아시아 지역의 주요 언론에서는 이번 사건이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연예인과 소속사 간의 계약 및 법적 책임 문제를 국제적인 화두로 올려놓은 사례라고 평가했다. 또한 중동과 아프리카 지역의 미디어는 팬미팅 취소와 위약금 문제는 문화적 차원을 넘어 경제적, 법적 파장까지 확산될 가능성이 있다며 글로벌 팬층의 실망과 분노가 국제 연예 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예의주시해야 한다고 분석했다. 이와 함께 여러 국제 분석가들은 한국 연예계의 이미지 관리와 위기 대응 능력이 국제 경쟁력의 핵심 요소임에도 불구하고 이번 사건은 그 부분에서 심각한 허점을 드러냈다고 경고했다. 국제 여론은 이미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포럼을 통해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으며 김수현 팬미팅 취소라는 단어는 세계 각국의 검색어 순위 상위에 오르는 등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 한류의 상징이었던 김수현이 이런 위기를 맞이한 것은 전 세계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준다며 팬들의 목소리도 함께 높아지고 있다. 결과적으로 이번 사건은 단순한 팬미팅 취소를 넘어 전 세계적으로 한국 연예계의 신뢰 문제와 이미지 관리의 중요성을 재조명하는 계기로 작용할 전망이다. 국제 미디어의 날카로운 비판과 함께 앞으로의 전개 상황에 대해 전 세계가 예의주시하고 있다.